혹시 할부 몇 개월로 끊으셨어요?
할부는 이거 나가도 되나?
<laughs>
<laughs> 10년.
아, 진짜요? <laughs> 안녕하세요, 카통령 조디터입니다. 오늘은 그랜저 차주분을 모셨는데요. <laughs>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꽃다운 나이 33살 우승현이라고 합니다. 지금 스피닝 강사를 하고 있고요. 아라리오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인데요.
아, 근데 스피닝 강사시면 자전거 타고 출퇴근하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먼저 차주님 간단하게 차량 소개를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저는 그랜저 하이브리드를 끌고 있습니다.
몇 년형이죠, 혹시 이게?
저는 2020년에 구입을 했는데 2021년형이라고 되어 있었습니다.
네. 아, 그렇죠. 2021년형이 될 텐데, 사실 근데 처음에 이제 차주 인터뷰 진행하는데 차량이 딱 그랜저이신 거 보고 좀 약간 의외였거든요.
네.
왜냐하면 보통 그랜저가 여성 오너가 특히 30대에서 그 비율이 많지는 않잖아요.
그쵸.
그렇죠? 근데 어떻게 하다가 이제 그랜저를 구매하게 되셨나요?
사실 그랜저를 구매하러 간 건 아니었어요.
아, 그러면 어떤 거 구매하려고?
처음에. 쏘나타를 보고 갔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왠지 알 것 같은데 쏘나타 구매를 안 한 이유가 약간 얼굴 때문에 이런 거 아닌가요?
<laughs> 맞아요. 제가 갔는데 그 쏘나타를 구매하러 갔지만 쏘나타 바로 옆에 그랜저가 있었어요.
네. 아, 2020년이면 또 한창 이거 마름모꼴 이렇게 디자인 바뀌어서 나왔을 때였는데.
네, 맞아요. 그래서 그랜저랑 쏘나타가 확실히 비교가 되더라고요.
아, 그쵸.
그래서 이제 가격을 좀 물어봤더니 가격이 얼마 차이 나지 않았어요.
네. 아, 그래요?
한 5, 600?
<laughs>
<laughs> 근데 거기서 5, 600을 더 주면 또 제네시스도 갈 수 있다.
아, 그쵸.
그러다가 이제 거의 5천, 6천까지 갈까봐 그래도 이제 그나마 딱 살 수 있는 선까지 해서 그랜저로 하게 됐습니다.
예. 네. <laughs> 맞아요. 그런 식으로 하다가 사람들이 다 처음에 모닝으로 시작했는데 롤스로이스 그 쏘나타 약간 어떤 게 마음에 안 들었을까요?
<laughs>
그 얼굴이 약간 보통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메기 닮았다고 약간.
네. 맞아요.
아, 그쵸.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 그 뒤에는 조금 예뻤거든요.
아, 뒤에 디자인 일자로 쭉 이어지는 거.
네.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건 좀 예뻤는데, 이제 앞에를 봤는데 너무, 예, 좀,
네. <laughs>
이걸 사야 돼, 말아야 돼? 이렇게 고민을 하다가,
아, 혹시 풀 할부 넣으셨나요? 아니면 완전히 그냥 현찰 박치기 하셨나요? 아니면 선수금 어느 정도 넣고 할부하셨나요?
저는 선수금을 좀 넣고 했습니다. 네.
아, 그럼 혹시 얼마 정도? <laughs>
저는 많지는 않고요.
네.
900만 원 정도.
많이 넣으셨네요.
아, 그래요?
저는 800 넣고 다 저도 할부로 때려가지고.
<laughs>
혹시 할부 몇 개월로 끊으셨어요?
할부는, 이거 나가도 되나?
<laughs>
<laughs> 10년.
아, 진짜요? <laughs> 보통 많이 해야 60개월 아닌가요? 5년? <laughs> 와, 10년이면 아주 그냥, 예.
저는 근데 그 차값을 빨리 갚을 겁니다.
네.
원래는 5년에 넣으려고 하다가 이제 그 카드사를 통해서 3년 이후에 그 중도 상환금이 그 수수료가 발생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래서 이제 그냥 조금 조금씩 내면서 해야겠다라는 생각에 네, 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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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5년을 넣었어야 되는데 왜 내가 왜 10년을 했을까?
그죠. <laughs> 아, 그러면 이거 그랜저 구매하셨을 때 혹시 이렇게 트림이랑 이런 거 뭐 옵션 같은 거 혹시 어떤 건지 기억하고 계시나요, 혹시?
네. 기억하기로는 르블랑이라고 기억을 하고 있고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하면서 스마트 센스 그 다음에 이거 썬루프 넣고
네. 아, 그쵸. 네. 이 썬루프. 그러면 혹시 차주님 이 차량 혹시 보험료는 얼마 정도 나오나요, 혹시?
제가 지금 이번에 보험료를 또 냈는데요.
네.
이번에 120 정도 낸 것 같아요.
그래도 30대 초반인데 그랜저 120이면 그래도 좀 싼 편인 것 같은데 혹시 그 전에 차를 많이 끄셨나요?
네. 네네. 그 전에 제가 아반떼를 샀는데 2014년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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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럼 그때부터 그럼 차량을 타고 다니셨던 건가요?
네, 맞아요.
그러면 첫 차는 아반떼.
네.
근데 바로 이제 쏘나타 거치지 않고 바로 그랜저.
<laughs> 원래 거쳐서 가는 거라고 네, 했는데.
<laughs> 거쳐서 가려고 그랬는데 바로 그냥 한 스텝 건너뛰고 바로 그냥. 그렇다면 그 차주님이 생각하시는 이 그랜저의 장점이 뭐가 있을까요?
네. 저는 하이브리드를 구매했거든요.
네.
근데 일단 차가 너무 조용해서 깜짝 놀랐어요.
네.
제가.
아, 그쵸. 특히 시내 운전할 때는 또 예.
예. 진짜 사람들도 사실 제 차가 너무 조용하니까 시동 켠지도 모르더라고요.
네. 음.
그래서 아, 이게 진짜 참 장점 중에 장점이었고, 일단은 뒤에가 너무 넓어요.
맞아요. 아, 그쵸.
네, 뒷좌석.
뒷자리에 사람 많이 태우시나요, 혹시?
제가 친구들이랑 놀러 가거나 뭐 그럴 때는 이제 뒷좌석에 사람들을 좀 태우거든요.
네. 네네.
근데 이제 그렇게 태우고 이제 친구들이 타면은 차를 타면은 진짜 넓다 이렇게 예.
네. 아, 그쵸. 예.
그렇게 얘기도 많이 하고 그리고 트렁크가 진짜 넓어요.
아, 맞아요. 좀 그런 게 있잖아요. 30대 초반 보통 여성분들이 보통은 이제 뭐 경차라든가 아니면 소형차들, 뭐 아니면 소형 SUV 같은 거 많이 타시잖아요.
네. 맞아요.
와, 니 차 너무 넓다 막 이럴 것 같은데 진짜. 예.
맞아요, 맞아요. 아, 그리고 이거 있잖아요.
네.
이런 형광 같은 거.
ambient light라고도 하죠. 예.
예, 맞아요, 맞아요. 그 라이트가 색깔도 변할 수 있고, 그래서 제 기분에 따라서 밤에 이제 좀 색깔도 변하게 타면은 뭔가 차를 탈 때마다 좀 색달라요.
그런 것도. 네. 음.
아직도.
아, 반대로 그러면 차주님이 생각하시는 아, 그랜저가 이거는 좀 단점인 것 같다라고 하는 건 뭐가 있었을까요, 혹시?
정말 최고의 차긴 하지만요.
<laughs> 네.
제 차니까.
네.
<laughs> 하지만 정말 굳이 꼽자면, 이게 좀 불편해요.
<laughs> 네.
여기 텀블러 넣는 게, 이게, 네, 컵홀더 쪽이 제가 운동 강사다 보니까 큰 거를 많이 사용하는데, 큰 게 좀 많이 안 들어가요.
아, 컵홀더 쪽이? 네. 네네. 아. 아, 그럼 벤티 사이즈는 잘 안 들어가겠구나, 진짜.
벤티 사이즈라던가, 예, 예.
그러네요.
네, 그런 게 조금 좀 단점이라면 단점이었던 것 같고, 이 충전이 고속 충전이 안 되다 보니까 그게 조금 불편해요.
어. 네. 네. 한참 걸리잖아요, 그러면 또 충전이.
네, 네, 그게 좀 불편한 점.
아, 맞아. 그랜저 IG 차량이 약간 성공해야 하면 타는 차 이런 이미지가 있는데 차주님 그럼 개인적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성공하신 것 같습니까?
저는 이 차를 타고 내릴 때마다
<laughs> 네. 네. <laughs> 하차감이라고 하죠. 하차감. 네.
왜 안 봐, 나를? <laughs> 아니, 저 좀 보세요. 왜 일부러 사람들 있는 데서 내리고 막.
<laughs> 네. 아, 진짜 근데 확실히 30대 초반의 여성분이 사실 이 그랜저 오너가 진짜 없긴 하니까 확실히 좀 돋보일 것 같긴 해요.
네네, 맞아요.
근데 딱 제가 봐도 저렇게 젊으신 여자분이 그랜저에서 내려? 아빠 차 타고 나왔나? 아, 맞아요.
맞아요.
그쵸? 예.
저도 처음에 딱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했는데.
네.
저도 이 차를 끌면서 처음에는 사실 좀 무섭긴 했어요.
네.
차가 너무 크다 보니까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크더라고요.
아, 네. 그쵸. 이게 왜냐면 그리고 그랜저가 6세대 이게 전기형 모델이고 이게 후기형 모델인데 똑같은 모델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사이즈가 되게 커졌거든요.
아, 그래요?
네. 이전에 그러면 아반떼 타셨었다고 하셨잖아요.
네.
아반떼랑 비교하면 좀 어떤 게 많이 좀 다른가요?
그냥 달라요.
아, 그냥. <laughs> 이게 구체적으로? <laughs> 네.
<laughs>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은 사이즈는 당연하고, 네, 차 사이즈는 당연하고, 일단은 확실히 옛날 차다 보니까 이런 센서들이 없었어요.
아, 그쵸. 네. 네네.
그러면서 이제 운전을 해야 되다 보니까 사실 조금 사고가 많았어요.
아, 그러셨구나.
네. 그러니까 혼자 하는 사고.
네. 아, 단독 사고 주차하다가 뭐 긁고 막, 아, 이런 것들.
네, 네, 주차하다가 그랬고. 네.
이번에 그랜저 7세대 신형 나온 거 보셨어요?
네, 네, 봤어요.
<laughs> 아니, 지금 보니까 구매를 거의 2020년 말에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와, 맞아요.
지금 2년 만에 지금 구형이 됐는데 이 차가 느낌이 어떠세요?
12월. 저는 그 CF를 보자마자 남자친구가 이거 그랜저 아니야?
네. 네.
이러는 거예요.
네.
제가 아니야 이랬어요.
<laughs>
그러니까 믿고 싶지 않았던 거죠. 그래서 그랜저 같은데 이거 그랜저 나온 거야.
아.
그래서 아니라니까 무슨 소리야 이랬는데 네, 마지막에 갑자기 그랜저.
예. 그랜저 이렇게 안 생겼어. 그랬는데. 차주님은 그러면 되게 극호의 반응이신가 봐요, 그러면?
저요?
극호, 예.
남의 떡이 커 보이는 느낌.
커 보이는. <laughs>
네, 예쁘더라고요. 네, 솔직히 저는.
근데 사실 신형 그랜저가 약간 디자인이 지금과는 다르게 되게 좀 남성적이고 되게 중후하고 이런 멋이 있잖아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사실 조금 덜 후회하긴 했어요.
아,
각져 보이고 되게 멋있게 나오긴 했는데, 여자가, 예, 끌기에는 조금 그럴 것 같아요.
이거는, 이거야말로 진짜 아빠차다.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아, 맞아요.
<laughs> 승차감은 어떤 것 같으세요?
맞아요. 맞아요. 좋아요. 이게 시트도 제가 아반떼 탔을 때랑 그랜저 탔을 때랑 정말 시트감도 다르고, 제가 이제 친구 차들도 많이 타봤거든요.
네. 네. 네.
뭐 미니쿠퍼라던가 뭐 아까 말씀드린 레이라던가 아반떼 신형도 타봤어요.
네. 네. 네.
근데 확실히 이게 조금 더 푹신푹신하고, 예, 네, 승차감도 좋고.
아, 그쵸. 이게 지금 하이브리드잖아요.
네.
연비가 되게 잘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14.7 나오네요.
네.
연비는 만족하시나요, 이 정도면?
저는 이게 사실 이게 평균 연비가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이게 지금 시내 거리를 주행하면 보통 14에서 15 정도 나오고, 만약에 진짜 멀리 가면은 20까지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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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20에서 25? 그래서 저는 한 달에 기름값이 보통 20만 원은 안 나오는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예.
그렇다면 지금 그랜저를 타면서 약간 좋았던 순간이나 아니면 좀 좋았던 기억? 추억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그랜저를 타면서 좋았던 거는 아까도 좀 말씀드렸던 거랑 좀 반복되긴 하지만 일단은 운전을 되게 안전하게 하게 돼요.
네.
경고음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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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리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리고 이제 차값이 조금 나가는 차량이다 보니까 더 조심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이거를 끌면서 이제 사고를 많이 나지 않게끔 더 조심하게 되는? 네, 그런 것 같아요.
오늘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혹시 마지막으로 뭐 남기고 싶으신 말이 있으시면.
그랜저를 타고 계시는 30대 여성분들이 계시다면 저와 같은 마음이시겠지만 너무 속상해하지 마세요.
네. <laughs>
네, 지금 이 차도 충분히 예쁘답니다. 네, 오래 끌 거예요. 10년 끌 거예요.
혹시 할부 몇 개월로?
10년.
어쨌든 오늘 저희 출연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네.
카통령 저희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저희 그 그랜저 차주님 유튜브 채널 뭐라고 했죠?
아라리오 스피닝입니다.
<laughs> 여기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